자, 팀 소개하고 팀 구호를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대대장님 휴가주세요 팀이고 대회 구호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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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네, 지금부터 대대장님 휴가주세요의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예.
잠시만 기다리겠습니다.
네, 잠시 경기장을 지금 세팅 중인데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다시 경기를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행평가는 준비 단계 2분과 실행 단계 1분으로 진행됩니다. 준비 단계 2분 동안에는 로봇을 출발선에 배치하고 전원과 모터의 스위치를 켠 상태에서 대기해 주시면 됩니다. 준비 단계 2분이 초과되면 자동으로 실행 단계로 전환되며 이때부터는 로봇의 조작이 금지됩니다. 또한 실행 단계에서 60초 이내에 타임 전광판이 시작하지 않으면 실격 처리됨을 유의하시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2분간의 준비 단계가 시작됩니다. 준비가 완료되면 심사위원에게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대장님 휴가주세요 팀은 준비 단계를 시작해 주십시오.
네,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현장 심사원의 신호에 맞춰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차 로봇이 출발하였습니다.
네, 지금 A구역을 지나치다가 다시 돌아가고 있고요.
네, 진입했습니다. 지금 A 구역에서
네, A구역을 식별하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B 구역 쪽으로 향하고 있고요.
네, B구역에서 지금 적군을 탐지하고 있습니다. 네, 적군 섬멸에 성공하였습니다.
네. 네. 자, 중간 지점을 돌고 있습니다.
네, C구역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C구역에서도 적군 전차가 있는데요. 네, 성공적으로 적군 전차를 섬멸하였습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네, 마지막 D구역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긴장이 되는데요.
네, 마지막 미션이죠.
네, 이미지 식별하고 마지막 구역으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네, 최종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종 대대장님 휴가주세요 팀이 미션을 성공적으로 완료하여 1분 23초 내에 도착 지점에 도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봇의 아군과 적군 식별 정보를 심사위원에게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철수해 주시면 되고요.